단국대 의예과는 영어 2등급이면 합격이 안 됩니다. 네, 확실하게 안 돼요. 이건 쳐다보지도 마세요. 안녕하세요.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의 정시 입시요강입니다. 보시면 가군의 매우 적은 인원수와 나다군 위주의 선발했던 죽전 캠퍼스와는 다르게 가군에도 184명을 배정하는 등 가나다군에 고르게 분포를 하고 있다는 점 일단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형 요소 및 반영 비율을 보시면 많이 문의하셨던 해병대 군사학과가 보이네요. 그리고 스포츠과학대학도 생각보다 많은 문의가 있더라고요. 자, 이거 하나 우리 체크하셔야 되는 게 의생명공학부를 신설했는데 이게 굉장히 핫합니다. 그래서 이게 올해 좀 많이 몰리지 않을까. 그런데 보통 신설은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잘 고려하셔서 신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설이란 점에서 오는 경쟁률 메리트는 있을 것이고, 또 학과는 워낙 핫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제 좀 이쪽으로 가고 싶어 한다라고 하면 설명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18명은 적은 인원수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모집 단위가 폐지된 곳들이 있는데 야간이었던 경영학과와 분자생물학과, 디스플레이공학과, 원자력융합공학과를 폐지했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통합된 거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하에서 살펴보도록 하죠. 네, 보시면 지금 가나다군에 되게 고르게 배치가 돼 있어서요. 이건 절대 못 외웁니다. 그래서 이건 저는 인쇄를 해놓고 이제 지원을 이제 고려를 도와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이제 자료집이 나갈 거니까요. 자료집 보고 컨설팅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요거 하나 짚고 넘어가죠. 자, 간호학과가 가군에 있고요. 의예과가 다군에, 그리고 치의예과가 나군에 있습니다. 요 세 개 학과를 머릿속에 좀 그려놓으시면은 상위권 학생들의 컨설팅 해주기에 좀 수월하실 거고요. 그리고 요 전형 의생명공학부가 요번에 새로 개설되는데 그거에 덩달아 올해 제약공학과도 좀 몰릴 것 같습니다. 제약공학과가 원래 좀 유명했는데 이번에 좀 의생명공학부 때문에 근데 여기 쓰기 좀 세 보이네, 여기 쓸까, 이런 식으로 이제 학생 마음이 이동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하셔서 컨설팅 할 때 좀 최대한의 도움을 주시고요. 전 여기 경영공학과 되게 신선했어요. 이름이 경영공학과, 자연계열인데 경영공학과, 약간 산공 같은 거죠. 산업공학과. 여기도 그 산업계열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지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학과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아예 그냥 특정 학생의 어느 학과를 쓰고 싶다고 했을 때 그 학과 위주로 봐주면서 조율을 보시는 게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암기가 안 되더라고요. 다군에서 일반 전형으로 생활체육, 스포츠 경영, 그다음 국제 스포츠에 있는 운동 처방 재활 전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확인하시고, 인원수가 다군에서 되게 많은 편이에요. 아까 우리가 봤던 스포츠과학대학이 지금 실기가 30% 들어간다는 거, 나머지는 전부 다 수능 100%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요걸 봐야겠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니까 이건 좀 확대해서 볼까요? 보시면 이제 반영 비율이 외국어 대학은 35% 국어, 그 다음에 수학은 가형이든 나형이든 상관없으나 수학 가형의 경우에는 15%, 대신에 100분위잖아요. 100분위니까 그렇게 유리하진 않을 수도 있다는 거. 10%까지는 오히려 나형이 유리하고요. 100분위 기준으로 했을 때 15% 주면 가형이 조금 유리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케바케. 그 다음에 영어는 25%, 그 다음에 이제 탐구는 20%, 그리고 보건복지대학 인문계열은 35, 20, 25, 20.
그다음에 자연은 20, 35, 25, 20. 간호학과, 심리치료학과는 30, 30, 25, 15. 그래서 이거를 다 세팅을 안 해놓으면 유리도 분석이 안 나와요. 이거 다 학과별로 다 체계를 잡아가지고 어디 있으면 더 유리할까 살펴보니까 보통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보다 더 쉬운 분석법을 우리가 만들면 좋은데 이걸 다 입력해가지고 프로그램 짜는 거 이외에 더 쉬운 분석법은 저는 안 나오더라고요. 좀 독특한 게 과탐2를 선택하면 5% 가산점을 줘요. 이 의예과랑 치의예과가 과탐2를 선택하면. 왜냐면 의학계열은 과탐 100분의 1을 이 과목 평균으로 반영하고 다른 데서는 이제 탐구 100분의 상위 한 과목만 반영한단 말이에요. 외국어 대학은 또 한문이나 제2외국어도 포함해서 그 중에 상위 100분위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20, 40, 15, 25 이렇게 나가니까 수학의 반영 비중이 압도적이다. 그 다음에 과탐2를 반드시 선택해야 거의 합격을 할까 말까 합니다. 왜냐면 의예과, 치의과는 워낙 높으니까요. 1000점을 넘는 학생들의 점수도 저는 많이 봤죠. 뭐 이런저런 가산점을 부여하게 되면 1000점이 넘는 점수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신기했던 게 의학계열과 비의학계열의 영어 환산 점수가 되게 다르다는 거예요. 다른 데는 2등급 받아도 별 문제가 없어요. 3등급 받아도 큰 문제 없어요. 92까지니까. 근데 영어를 의학계열에서는 2등급 받는 순간 80으로 깎아버립니다. 무슨 얘긴고 하니 단국대 의예과는 영어 2등급이면 합격이 안 됩니다. 네, 확실하게 안 돼요. 이건 쳐다보지도 마세요. 나머지 다 99여도 100분이 돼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영어는 반드시 1등급을 받아야 된다. 여러분 저랑 같이 많이 산출해봐서 이제 이런 건 어렵지 않죠? 예를 들어 이 친구가 80, 90, 근데 가형이고 영어 3등급. 3등급은 내 의대가 아니라면 3등급은 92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탐구가 하나가 90이 나왔고 탐구 과목 두 번째 거가 97의 100분위가 나왔다. 한국사 2등급이다라고 한다면 수능의 점수는 국어가 35% 반영된다 그랬죠? 그다음에 수학이 90에다가 1.15를 곱해서 15% 가산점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20%니까 0.1을 곱하고 영어는 3등급이니까 아까 봤던 우리 90이었잖아요. 90에다가 0.25, 그러니까 25% 반영되니까 이렇게 곱하고 그 다음에 탐구 과목은 잘 본 거 하나만 보기로 했잖아요. 의예과만 두 개 평균이고 나머지 약간 다 잘 본 거 하나만 반영하니까 탐구 과목을 여기다 넣고 0.2 곱해서 916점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렵죠? 어려운데 자, 요거는 의학 계열이에요. 의학 계열. 그러니까 96, 90 보시면 요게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표준 점수 만점이 국어가 132점이다. 수학이 140점이다. 그러면 이제 분모로 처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해서 만점의 표준 점수를 밑으로 내리고 분자에다가 취득 표준 점수를 넣어가지고 100분위를 따로 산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친구가 표준 점수가 만점일 때 127점 받았다면 그거에 대한 100분위 변환 점수는 96.21이 되는 것입니다. 어렵진 않죠. 어렵진 않은데 결국엔 수학 점수로 가는 거예요. 수학 점수로. 그리고 영어를 1등급이지만 아까 뭐였어요? 2등급 받으면 완전 그냥 엉망이죠.
2등급 받으면 여기 점수가 950이 나올 수가 없어요. 950 이하면은 애초에 합격이 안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단대는 천안 캠퍼스에 이제 뭐 치의대도 있고 의대도 있고 하다는 점 때문에 제가 많이 보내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제가 보냈다기보다는 이 분석을 잘해줬고 그 분석상으로는 어차피 영어 2등급은 지원해봤자 떨어진다라는 것을 꼭 분석을 해줘야 된다. 컨설턴트 입장에서는 그 부분은 꼭 기억을 해주세요. 네, 그래서 전형별 세부 내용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직접 공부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